이 문제 복잡하게 보여도 쌈박하게 좋아. 뭐냐면 도형의 넓이를 구하라인데 뭐 이거 막 잘라가지고 막 칼로 난도질 해가지고 풀려고 하면 힘들고 가운데를 쫙 잘라. 가운데를 잘라가지고 그 다음 이 뭐냐면 우리가 저 로션 다 쓰고 이제 조금밖에 안 남으면 거꾸로 해놓잖아. 거꾸로 해놓으면 상당히 유리하거든. 어, 유리하다는 게 뭐 나온다 이 말이야. 그럼 이것도 거꾸로 하면 나와. 잘라가지고 잘라가지고 이걸 딱 반 잘라가지고 딱 이 안에 채워놓으면 직사각형이 나와. 직사각형 넓이 구하는 건 편하잖아. 그럼 육 센티미터의 반이니까 삼. 요 밑에 게 칠이니까 칠. 그럼 얼마야? 십이지, 십. 응? 십이고 세로 육이 되잖아. 그러면 육 곱하기 십 하면 육십이잖아. 육십. 맞나? 그래서 이거 자르면 된다. 이게. 딱 이렇게 봤을 때 아하, 좌우대칭이구나. 잘라서 붙이면 되구나 생각하면 딱 좌우대칭이기 때문에 가능한 거야. 좌우대칭이기 때문에. 그지?